안녕. 별둥이들, 이번에는요 우리 또 별둥이들의 사랑이 담긴 선물들이 막 도착해가지고 하나하나 소개를 할 건데, 아야야, 아유 아야야, 많이 아야야, 이게 아야야, 아야, 이게 아야인데 이게 많이 써가지고 아야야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짜잔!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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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를 선물해 주셨지요. 언박싱 시작! 이럴 때를 사용하려고 내가 어 뭐지? 손톱을 안 잘랐어. 손톱을 안 잘랐어. 손톱으로 <laughs> 손톱을 사용하면 돼. 아, 그리고 모자랑 이건 컨셉이에요. 크리스마스라서. 오! 와, 비닐 장갑 들어있어요. 비닐 장갑 하면 닭발 생각이 나지. <laughs> 닭발 먹고 싶어. 닭발도 생각이. 이게 뭐냐면요, 여러분, 창창 해주면은 여기가 따뜻해지는 거거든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보이죠? <laughs> 아, 이렇게 할까? 아, 이렇게 하면 보이는 거, 이거는 이렇게 보는 거지.
그만.
사용 설명서를 반드시 읽어보셔야 됩니다.
One eternity later.
오! 됐지? <laughs> 이거 그거 같아. 히어로. <laughs> 아우, 시원해. 엄청 시원해. 부드러운 안마, 중간 안마, 강력 안마. 그러니까 무슨 색깔이 부드럽냐고. 혼자 말하는 거야. 아, 진짜. 서서히 이 차오르는 볼륨감. 나의 손을 쪼여오는 볼륨감.
손가락 부서지는 소리가 난다.
어, 이거 양쪽 다 하고 싶다, 그치?
아, 그러면 양손을 넣어봐요.
양손 넣을까?
네.
이렇게 넣을까? 이렇게 넣을까? 고민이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?
바닥이, 어. 네.
이렇게? 이렇게가 나을 것 같아. 그 이거 누르, 이거 하면 누가 눌러주지? <laughs> 어, 됐어. 됐어. 오 년. 어, 됐어. 어, 시원해. 야, 두 개 다 된다. 음, 진짜. 아, 코코 진짜 잘 쓰고 내가 손목 빨리 나아서 손 잘 관리해가지고 방송 많이 할게요. Thank you. 안녕. 방송 많이 할게요. 방송 많이 할게요. 방송 많이 할게요. 방송 많이 할게요.